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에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아멘. 옆에 분들하고 인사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주일은 큰 기쁨의 주일이요 감사와 영광의 주일인 줄 믿습니다. 많은 종교가 이 세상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종교들 가운데에는 대부분이 이 땅에서 잘 되는 것, 풍성하게 살고 잘 되는 것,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받고 위로받는 것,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갑니다. 어려운 일이 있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으면 빌고 구하여서 그 위기에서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이 세상의 대부분의 종교들의 속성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의 능력을 갖게 하는 것이 우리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게 하는 종교인데 그 생명의 종교라는 사실을 가장 확실하게 증거하는 게 뭐냐? 부활절입니다. 이 부활절은 우리에게만 있는 절기입니다. 다른 어디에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 사건은 하나님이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왜? 구약 성경의 말씀 쭉 보면은 반드시 피 있는 제사를 드려야만이 죄 용서가 있다고 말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짐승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제사로. 돈 있는 사람은 소로, 중산층은 양으로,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로, 반드시 비둘기라도 잡아서 피를 흘려서 뿌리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모든 인류의 죄악을 한꺼번에 대속하기 위해서 피 있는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사람을 잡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원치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어요. 그 사실을 요한복음 1장 29절에 세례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다시 말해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피 있는 제물로 당신을 희생해 드릴 제물이 된 어린 양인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죽음으로만 끝나버렸다 하면 우리 기독교는 슬픔의 종교일 거예요. 고뇌의 종교일 거예요. 괜히 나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어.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매일 우울하고 죄송하고 미안하고 그저 괴롭고 그런 가운데 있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냥 살아난 게 아니라 3일 동안 무덤을 봉인하고 다 지키고 있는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십니다. 이 사실이 우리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활신앙은 우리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부활신앙이 없다 하면은 우리들에게 가지고 있는 믿음의 요소들이 다 헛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보면은 부활신앙에 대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는 부활신앙을 갖지 못한다 하면은, 믿는다 하면서 부활신앙을 갖지 못한다 하면은 이거의 헛거다 하고 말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뭐예요? 13절에 있는 말, 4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 믿음이 헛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믿음이 헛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 자리에 믿음 때문에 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핵심은 어디가 핵심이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4일 만에 부활하신 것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신앙이 없으면은 우리가 믿는 믿음 모든 것들이 다 헛거라고 분명히 오늘 말씀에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잘 믿기를 원합니까? 정말로 여러분들이 그 믿음 안에서 살기를 원합니까? 그럼 그 출발점은 어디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신앙에 있다는 겁니다. 이 부활신앙을 갖지 못하면 우리 모든 믿음이 헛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이 없다면 우리들이 부활도 없다고 말합니다. 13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부활이 없으면 우리들이 부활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 부활이 약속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나도 때가 되면은 부활할 것이라고 믿는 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순교도 감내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고난도 감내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다시 사는 것을 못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내가 병들든지 어떤 고난이 있든지 어떤 핍박이 있든지 위기상황에서 믿음 때문에 죽을 위기에 있다 할지라도 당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부활신앙 때문인 줄 믿습니다. 또한 이 부활신앙이 없다 하면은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오늘 17절 하반절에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부활신앙이 없다 하면은 죄 용서받지 못한 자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 죄가 완전히 해결됐는데 다시 살아남으로 그것이 증명이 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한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사함의 확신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만 했다 하면은 죄책감 때문에, 나 때문에 죽으셨어, 나 때문에 돌아가셨어, 나 때문에 그런 멸시천대 받으셨어, 괴로움으로만 끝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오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모든 것들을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부활주일, 금요일에 돌아가신 뒤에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우리가 다시 힘을 얻어 일어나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죄의 용서에 대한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이 없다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헛것이라는 거예요. 전도하는 것 말도 안 되잖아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아니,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했는데, 예수님이 죽어서 끝났는데 뭐가 보장이 있어? 다시 살아난다는 보장이 어떻게 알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살아생전에서 살아서 움직여선 40일 동안 함께 하셨던 그 증거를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들도 하나님 나라에 가서 만날 걸 생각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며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의 19절에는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세상만 있는 것으로 그렇게 살아간다 하면은 우리 믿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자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 믿음 생활하는 것 때문에 천국에 가기 위하여서, 주님 만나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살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는 절제합니다. 인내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몸부림칩니다. 애를 쓰고 노력합니다. 향락 가운데, 죄악 가운데 들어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칩니다. 왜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 왜요? 하나님 나라에 가서 우리 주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칭찬과 상급을 받아야 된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줄 믿습니다. 그게 부활신앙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잘 정절 절제하면서 참고 죄짓지 않고 살려고 했는데 이 세상만 있다? 우리처럼 바보가 어디 있어요? 우리처럼 어리석은 자가 어디 있어요? 짧은 인생 한평생 살아가면서 즐기고 재미있게 먹고 마시고 신나게 놀고 할짓 할짓 다 해보고 한 번 가는 인생인데 한번 모든 걸 해보면서 멋지게 살아가는 것. 여러분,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더 멋진 사람들이에요. 왜? 한 번 가는 인생인데 그렇게 사는 것 얼마나 멋져요. 아마 우리에게 부활신앙이 없다 하면은, 아마 우리에게 천국이 없다 하면은, 우리가 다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다 하면은 세상 사람과 살아가는 것이 정답이에요. 그렇게 사는 것이 맞아요. 왜? 우리 노래도 하잖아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젊었을 때 노래해야지. 힘 있을 때 놀아야지. 한 번 가는 인생인데 신나게 놀게 즐겁게 놀아야지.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마지막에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 저주 가운데 지옥에 갈 겁니다. 왜? 부활신앙을 믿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가 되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부활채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 앞에서 칭찬과 상급이 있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주님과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이 부활신앙으로 우리 자신을 잘 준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부활신앙이 없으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라는 것, 저는 극공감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신앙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세상과 짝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부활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우리 믿음의 핵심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탄절도 중요하지만은 나오면서 더 중요한 것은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이 더 중요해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예본 가족 여러분, 확실한 부활신앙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분명한 부활신앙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었고 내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부활신앙이 있을 때 여러분들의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헌신할 수 있고 충성할 수 있고 희생할 수 있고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생명도 걸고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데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의미 중에 첫 번째는 우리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삶을, 사람들을 생명체를 창조하시기도 하시고 보내시기도 하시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살게 하시기도 하시고 살아가면서 살게 하는 인생을 살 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도 거듭나게 하는, 새 생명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생명은, 새 생명은 어떤 생명입니까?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생하는 생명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생명으로 오셨어요. 아니, 우리들도 하나님의 창조 피조물로서 창조해 주셔서 이 땅에 살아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살아오는 삶의 과정도 호흡하는 과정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 우리 모두에게는 예수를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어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창조된 육신의 생명만이 아니라, 육의 생명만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구원받은 생명이요, 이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명인 줄 믿습니다. 이 생명의 종교라는 것, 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생명이 있고 예수님께 생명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 줬다는 사실이에요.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를 살려냅니다. 죽은 지 4일이나 되었어요. 냄새날 정도였어요, 시신에서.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가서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 온몸을 베로 동인 채로 나사로가 걸어 나왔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는 생명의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은 자도 살리시는 생명의 능력이 우리 주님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주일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의 유수한 종교들 다 보세요. 훌륭한 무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도의 타지마할묘, 중국에 가면은 공자, 맹자의 웅장한 묘, 또 이집트에 가면은 왕조의 묘, 피라미드, 아주 휘황찬란해요. 얼마 전에 이집트에 또 어떤 아주 중요한 고위직을 한 사람의 묘실이 발견됐다. 가서 보니까 벽화가 그대로 있고요, 색감이 그대로 있고요, 보물들이 있고요, 웅장한 묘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왕릉이 웅장하게 잘 가꿔져 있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무덤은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 부자인데 자기가 나중에 들어가려고 한 무덤을 잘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 예수님을 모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 무덤은 비어있는 무덤이에요. 예수님의 무덤은 없어요. 여기에 잠시 머물렀다는 흔적만 있을 뿐이에요. 왜요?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명의 주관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생명을 주관하신 분을 우리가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생명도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승리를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악 가운데 살다가 죄로 인하여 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둘째 사망인 지옥에 빠지게 됩니다. 마귀는 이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서 존재하는 거예요. 다 미혹하여서, 다 하나하나 꼬드겨서 세상의 달콤함을 먹이고 죄악의 달콤함을 먹이고 쾌락의 달콤함 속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속에 빠지게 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범죄하게 만들고 육신의 세상의 노예가 되게 만들고 마지막에는 망하게 하고 저주 가운데 지옥 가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작전이에요. 이렇게 이 세상의 모든 불행은 사실 겉으로 나타난 우리들에게 왜 이러지? 나는 열심히 하는데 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보이지 않는 세력인 사단에 의하여 조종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저주 가운데 그런 불행하게 살아가는 불쌍한 인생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저주 가운데서 우리를 끌어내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저주 가운데 끌어내시는 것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요한복음 8장 44절에 예수님 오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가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왜? 사단을 멸하고 사단을 이겨야만이 참 자유가 되고 참 생명을 얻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 속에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일을 위하여 오시니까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하여서 마귀가 첫 번째로 한 일이 뭐예요? 예수님의 태어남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방을 붙이고 동방박사의 얘기를 듣고 비슷한 시기에 난 자식들을 다 죽여라 해서 예수님이 애굽으로 피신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서 갖은 곤모술수를 씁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감당하지 못하기 위해서 첫 공생애 시작하면서 금식하며 40일 동안 기도할 때에 마귀가 와가지고 시험을 합니다. 거룩한 공생애를 무너뜨리기 위하여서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고, 천사들이 받쳐줄 거라고, 내게 절하고 세상 만사를 다 너에게 주겠다고. 여러분 잘 기억해 보세요. 마귀에게 절하면은 마귀가 세상을 줄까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거짓의 애비라고 요한복음에 말씀했어요. 속인다는 거예요. 거짓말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누구 겁니까? 이 세상이 누구 겁니까? 하나님 것입니다. 이 세상을 누가 다스립니까? 하나님이 다스립니다. 이 세상을 누가 지배합니까? 하나님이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는요, 하나님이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을 깔짝거리면서 사람들 앞에 그게 아닌 것처럼 자꾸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 앞에 와서 써먹는 거예요. 높은 산에 올라가서 내게 절하라 엎드려. 그러면 네 보이는 이 세상을 너에게 주겠다. 누구 건데 지가 준다 안 준다고 그래요. 속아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다 말씀으로 물리쳤던 걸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하는 동안에 여러 번 죽이려고 했지만은 죽이지 못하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때가 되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러면 끝나는 줄 알았어요. 마귀가 이기는 줄 알았어요. 그러면 마귀의 승리로 완전 승으로 끝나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뒤에 쾌재를 불렀을지 몰라요. 그러나 3일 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사단의 모든 계략을 한 방에 무너뜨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사단의 머리를 짓밟는 거예요. 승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이 이 세상에서 믿음 생활하며 살아갈 때에 승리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처럼 마귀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단의 가진 계략을 한눈에 보면서 분별하고 지혜롭게 판단해서 물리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이 승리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승리하는 믿음을 생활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마귀를 이기고 그 승리를 얻는 능력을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으로 당당히 나아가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예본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부활신앙은 승리신앙입니다. 빌빌거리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온전하지 못해요. 완전하지 못해요. 우리 다 연약해요. 다 부족함이 있어요. 실수도 있어요. 그렇게 우리가 죄 가운데에서 만들어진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주님을 바라봐야 되고 더 주님께 무릎 꿇고 더 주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주님은 다 아세요. 그거. 주님이 바라는 거 한 가지 있어요. 뭐예요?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주님께 나와서 주님의 도움을 구하라는 거예요. 나를 붙잡으라는 거예요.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나를 깨우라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붙들라는 거예요. 그리하면은 우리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예본 가족 모두가 살아가면서 우리 가진 것 없고 넉넉하지 못해요. 우리 많이 배우지 못했어요. 부평 이자락에 뭐 어떤 국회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무슨 뭐 망하든지 뭐 이혼하든지 뭐 이쪽 동네로 온다며? 그래가지고 혼냈잖아요. 혼났잖아요. 우리 이 동네에 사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도심 속의 시골 같은 곳에 연약한 곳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외형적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사단의 세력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당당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말씀합니다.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두 번째 열매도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에 부활하셨다는 것은 왜 첫 번째라는 말을 썼어요? 그 다음에도 부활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 스스로가 당신의 부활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과 같은 부활의 승리의 부활을 할 사람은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도 그와 같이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만약에 영이면은 먹고 마실 수 없지만 내가 영이 아니라 부활체이기 때문에 먹고 마신다고 말씀을 하셔요. 온전한 새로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우리도 부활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믿기 때문에 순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조금 일찍 이 세상을 끝나는 것이고 때가 되면은 주님의 영광스러운 나라로 부활한 모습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마지막에 부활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부활하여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만날 때 칭찬과 상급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을 당당하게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말씀의 응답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15장 4절의 말씀에도, 앞에 있는 4절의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3절 말씀에도 내가 받은 것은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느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살아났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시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서 죽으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서 다시 부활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00년 전의 예언이 이루어졌어요. 마지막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오셨느니라 하는 얘기가 훗날에 증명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갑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도 예수님의 죽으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어요. 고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이 그러했듯이 우리의 삶 속에도 부활의 놀라운 역사가 때가 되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놀라운 부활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에게는 감사가 있습니다. 이 놀라운 부활의 주님의 부활이 있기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이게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너희는 이미 내가 기쁨을 주었다는 거예요. 모든 일에. 왜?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능력 있게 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승리의 길로 이끌어갈 거기 때문에 주님이 약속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2019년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예수님은 통하여서 내가 구원받은 믿음, 난 예수님을 믿어, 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았어. 그걸 좀 더 확대시켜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어떤 예수님을 믿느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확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죽음 사망 권세를 이겼듯이 나도 사망 권세를 이길 거야. 사단의 세력을 이겼듯이 나도 사단의 세력을 이길 거야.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것처럼 나도 승리의 삶을 살 거야 하는 확신 속에서 부활신앙으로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부활신앙으로 인하여서 마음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주님 나라에 가서 주님의 얼굴을 대면해 볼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부활신앙을 가진 우리 영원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